우리 사회에 오랫동안 만연되어 온 청탁풍조를 없애기 위해 국민운동이 전국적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국무위원과 새로 뽑힌 민정당 소속 국회의원, 그리고 각 부처 공무원과 정부 산하단체 임직원, 민간단체에 이르기까지 자발적으로 이 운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청탁을 하지도 말고 받지도 말자는 구호를 내건 이 운동은 사회 정화 차원에서 추진되고 있는데, 특히 이권 청탁, 인사청탁, 사건 개입 안 하기 등 세 가지 항목을 결의하고 있습니다. 새 시대를 맞아 정의로운 사회를 구현하는 데 있어서 공직자들이 앞장서 청탁풍조를 배격하고 나섬으로써 새로운 결의를 보였습니다. 경제가 발전하고 문명이 발달함에 따라서 시간의 여유가 많아지고 여가를 잘 이용하겠다는 사람들 또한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꽃꽂이에서부터 서예와 묵화로 정서생활을 윤택하게 하는 주부들, 전통 매듭 작품을 만들어서 친지들에게 보내는 기쁨을 맛보는 여성이 있는가 하면은 동전과 지폐를 수집하는 취미생활도 관심을 모읍니다. 우표 수집의 경우는 널리 보급된 취미생활입니다. 이런 여가 선용을 위한 생활은 취미로 시작했더라도 이것이 전문적인 수준에 이르면은 상당한 수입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원예 기능사 시험 제도가 생기고 나서 여성을 대상으로 원예 강좌를 마련하고 있는 곳이 많습니다. 원예 기능사 2급 자격증을 따면은 꽃가게나 녹지관리, 조경관리 등의 취업이 가능합니다. 여가가 많아진 주부들이 취미도 살리고 부업도 될 수 있는 이런 일을 많이 찾는다는 것은 사회적으로도 바람직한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전방과 후방의 구별 없이 국가보위에 만전을 기하고 있는 우리의 국군 장병들. 제23주년 특전의 날을 맞은 육군 특전부대에서는 각종 시범 훈련을 통해 장병들의 자부심과 긍지를 높였습니다. 학업에 열중하는 대학생들도 병영 집체 훈련에 참가해서 자주국방의 중요성을 더 한층 일깨웠습니다. 대학생 병영 훈련 제도가 올해부터 크게 개선된 이래 서울대학교 등 여러 대학생들이 1차로 6일간의 병영 집체 훈련을 받았는데, 대학생들은 병영 생활을 통해서 규율을 지키고 협동심과 투지력, 인내심, 단결심을 길렀습니다. 81년도 서울교역전이 영동의 한국종합전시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전시회에는 국내 320개 업체에서 4만여 점의 상품을 전시했는데 그 질이 매우 좋아졌다는 전문가들의 평입니다. 특히 전시회에는 3천여 명의 외국 구매자들과 해외 교포 실업인 100여 명이 참관해서 우리 상품의 우수성을 확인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현장에서 주문 계약하는 구매자도 많이 있었습니다. 서울 여의도 한국기계공업진흥회 전시관에서는 제3회 건축자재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건설부가 마련한 이 전시회는 국내 62개 업체가 출품한 169개 품목의 자재들이 선보였습니다. 특히 조립식 주택과 단열재 전시관이 마련돼 눈길을 모았는데 이제 우리 기술로 만든 건축자재들도 세계적인 우수 품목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